안녕하세요, 알리쇼퍼입니다. 이번 달 또 알리가 세일을 시작했네요. 저희가 심사숙고해서 검색한 가성비 있는 그리고 저렴한 제품 구경하고 가세요. 이번 제품들은 태블릿 PC와 컴퓨터 관련 용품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편안한 쇼핑 되세요. 제품 구매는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구매 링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알리쇼퍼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제품은 가성비 태블릿으로 유명한 레노버의 샤오신 패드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제품이라 사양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11인치 모델이고 화면 주사율은 90Hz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15 기반의 GUI 13이 탑재되어 있고 CPU는 퀄컴 스냅드래곤 685 옥타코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저장 공간은 6기가 램에 128기가 롬 모델과 8기가 램에 128기가 롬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쾌적한 사용을 위해서는 8기가 모델을 추천드리지만 6기가 모델을 선택하셔도 후회하시진 않을 겁니다. 알리쇼퍼가 이 모델을 선택한 큰 이유는 글로벌 롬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보통 레노버 직구 태블릿 제품들은 방글화라는 컴퓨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리고 만약 잘못 세팅하시게 되면 아예 사용할 수 없는 상태까지 되는데 이런 방글화 과정을 생략할 수 있는 비교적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주로 아이들이나 어른들 동영상, 영화 감상에 아주 적격인 제품이죠. 세일할 때 부담없이 하나 장만해보세요. 두 번째 제품은 레노버의 레전 Y700 태블릿입니다. 이 제품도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2023년도 버전이고 8.8인치의 작은 화면으로 휴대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유명한 이유는 휴대성 좋은, 사양 좋은, 가성비 좋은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정발된 제품이 있기는 한데 직구 제품과 가격 차이가 심해서 매번 세일할 때마다 불티나게 팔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방글화라는 작업을 해야 어느 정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 게이밍 태블릿을 찾고 계셨다면 하나 구매해주세요. 세 번째 제품은 듀얼 터치 스크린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15.6인치의 화면이 노트북 형태로 접히는 모양이고 해상도는 1920만 1080입니다. 입출력 단자는 HDMI 단자 하나, USB-C 단자 2개가 있습니다. 주사율은 60Hz이고 패널 타입은 IPS입니다. 터치가 안되는 모델은 조금 더 저렴하네요. 두 모델 다 VESA 홀이 있어요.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이 가능한 듀얼 모니터 한번 장만해보세요. 다음 제품은 벤톤 LTE 라우터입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LTE 신호를 받아 와이파이 신호로 바꿔주는 형태인데요. 옛날 에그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와이파이 버전 태블릿을 사용하신다면 와이파이 연결하실 때 매번 테더링 혹은 sharing을 하셔야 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신다면 이동통신사의 데이터 sharing용으로 받은 USIM을 끼워만 주시면 어디서든 와이파이 접속이 가능합니다. 캠핑 차 안 혹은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곳에서 어디든 부담없이 접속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배터리는 2050mAh와 3000mAh 두 가지가 있고 선택은 ASIA 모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디든 부담없이 와이파이에 접속 가능한 라우터 하나 구매해보세요. 다음 제품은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Hagibis LED Strip Light Dual USB-C Docking Station.
여러가지 도킹 스테이션을 사용해 봤는데 이 제품은 옆에 있는 LED가 참 인상적인 제품이네요.
Two USB-C 3.1 Gen 2 cables are included in the package.
정말 많은 단자를 지원하는 도킹 스테이션인데요.
First, look at the overall look.
메모리 카드 리더는 기본이고 M.2 SSD 장착 가능, 메모리 카드들을 정리할 수 있는 스토리지, 그리고 많은 USB 단자들은 참 활용성이 높아 보이네요.
This row is RGB strip light. These two are the function keys of the strip light. Front USB-C port and USB port can be used for charging and data transmission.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P200W까지 충전, 8K HDMI 단자까지 있네요.
Open the side magnet cover.
다양한 단자의 가성비 좋은 도킹 스테이션 하나 들여가세요.
Inside is the M.2 SSD hard drive.
마지막은 온도 조절 전기 주전자입니다. 아기들 분유를 타거나 핸드드립 커피를 내려 먹거나 혹은 일정하게 뜨거운 물이 필요한 어느 곳이든 사용 가능한 전기 주전자입니다. 일반적인 저가형 전기 주전자들은 5도 내지는 10도의 온도차를 두고 온도 선택이 가능하지만 이 제품은 40도부터 100도까지 1도 단위로 선택하여 물을 끓일 수 있고 끓인 물은 원하는 온도로 유지가 가능합니다. 이런 방식의 다른 제품들은 우리나라에서 사용하지 않는 화씨를 사용하지만 이 제품은 섭씨와 화씨 변환 버튼이 있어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기에도 편안합니다. 내부는 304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 있어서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고 1200W의 출력으로 금세 물을 끓일 수 있습니다. 구즈넥 스타일의 주전자로 원하는 만큼 물량을 조절해서 부어줄 수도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전기 주전자 하나 구매해보세요. 이상 알리쇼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